오늘 또 뭔 회의를 하는데 이렇게 야밤에 사람을 부르니?
아, 붉은 네.
야, 오늘 금요일이야.
너희 다 굿즈 생각했어?
하긴 했는데 열심히 해봐야지 뭐.
저는 욕 먹을 것 같아요.
그니까 대충 아,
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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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금요일을 보네.
우리가 지금 요즘 우리 회사가 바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 맞죠.
우리가 요즘 새마을 운동을 홍보하기 위해서 우리 부서에서는 또 MZ세대들을 저격할 그런 신상 굿즈를 좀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뭐 준비해왔다고 들었는데 뭐 바로 별말 없이 시작해볼까요? 이거 누구 거죠?
접니다.
아, 네. 그러면 박 대리부터.
네. 제가 생각한 새마을 굿즈 아이디어는 바로 모자입니다. 모자를 왜 선정했냐 하면 사실 저희가 MZ세대를 저격할 거잖아요. 그 MZ세대에서 가장 핵심적인 세대가 저는 대학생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새마을 모자 디자인에서 조금 더 세련되고 이쁘게 변경을 해서 이거를 판매를 하거나 대학생들에게 알리면 굉장히 좀 인기를 끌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 디자인을 생각했고요. 이상입니다.
박 대리 아이디어 굉장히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모자로 하면은 야외 봉사 같은 거 나갈 때도 쓸 수 있겠네요. 햇빛 가릴 수도 있고. 네, 좋은 아이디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은 배차장. 배차장 발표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티셔츠를 한번 기획을 해봤고요. 저희가 새마을하면 새마을 티셔츠 항상 생각나는 게 반티 아니면 농사할 때 입는 편한 티셔츠 이러한 인식들이 좀 팽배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이미지를 탈피하고 MZ세대를 저격하는 컴팩트한 디자인의 티셔츠를 디자인해봤습니다.
기존 코디하기 어려운 초록색을 과감하게 버리고 포인트로만 살려주는 이런 선택을 했고, 기본 티셔츠는 무지로 검정색 아니면 흰색.
배차장, 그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또 내주셨네요.
아,
아, 우리 부서가 좀 잘하네. 이런 로고를 작게 만든다는 과감한 시도 해볼 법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요 한글 디자인이 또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네요.
우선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새마을 키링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인데요. 이제 핵심 과제 4가지 이 일러스트 그림을 통해서 아크릴 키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아기자기한 그림을 통해서 MZ들의 관심을 끌 수 있고요. 설명을 넣어주면서 새마을 운동 활동에 대해서 관심을 끈다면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런 귀여운 공동체 문화, 탄소 중립, 지구촌 새마을 운동, 역량 강화 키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막내가 아주 준비 잘해왔는데?
감사합니다.
굉장히 영한 아이디어네요.
연정 씨처럼 귀여운 키링이네요.
이게 접니다. <laughs> 이게 접니다.
네, 수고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허사장.
자, 그럼 권대리 나와서 발표해 주세요.
네. 제가 생각한 굿즈는 열력 달력 혹시 다들 아시나요? 방 꾸미기용으로 달력을 많이 붙여둬요. 그래서
새마을 활동 일정을 표시해두거나 새마을 운동과 관련된 굿즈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굿즈화시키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 굿즈를 생각해보았습니다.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가장 괜찮은 기획안을 발표를 할 겁니다, 여러분. 가장 마음에 드는 건 허사원.
감사합니다. 이 회사에 뼈를 묻겠습니다.
<laughs> 허사원 작품이 부담이 없어서 좋고 또 뒷면에 문구를 넣음으로써 홍보도 꽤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거를 한번 위쪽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허사원.
아,
자, 우리 오늘 홍보부서 회의 굉장히 수고 많았고 그러면 나는 이후에 일정이 있어서 바로 이만 가볼게요.
아, 예.
정리 좀 부탁해요.
아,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볼게요.
아니, 우리 부장님 나가셨는데 우리끼리 뭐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연두 씨가 한잔 쏘나?
아니, 오늘 선정됐는데 뭐 한잔 내야 되는 거 아닌가?
아유, 인센티브도 받는데.
그러니까.
제가 쏠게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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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장님.